지금이 아니면 할 수 없어. 이십 년간 기다린 이 복수를 지금 하는 거야!
이게 뭔지 궁금해?
두둥. 야심한 시각. 가족들의 눈을 피해 물건을 옮긴다. 이건 비밀 이벤트니까 말이다. <laughs> 쿠팡에서 시킨 삼천 원 머니건에 건전지를 넣고 가짜 돈을 이용해 사전 실험을 진행한다. 혹시라도 머니건이 불발이 된다면 작전은 실패로 돌아간다. 다행히 이상적인 포물선을 그리며 순조롭게 발사됐다. 좋았어. 이제 실전만 남았다. 은행에 들려 지폐 백 장을 구해왔다. 신권 백 장으로 할 수 없어서 아쉬웠지만 작전 전 국권으로도 잘 나가는 걸 확인했으니 무리 없이 진행될 것이다. 좀 불안하긴 해도 작전을 시작하기 전 기척을 숨기고 동태를 살핀다. 좋았어. 아무것도 모르고 방심하고 있군. 지금이야. 지금밖에 없어.
이게 뭔지 궁금해?
너 짜장면으로 맞아볼래?
뭐 장난해?
연말 파티지.
양이면 오만 원짜리로 쏴라.
만 원짜리로 쏴야지.
천 원짜리
어, 그럼 뭐, 지금 뭐
빨리 빨리 말 주라. 빨리 빨리 말 주라. 아빠 빨리.
돈의 소중함을 몰라?
많이 주는 사람이 임자다 이게.
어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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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주라 빨리.
돈의 소중함을 몰라? 돈의 소중함을 몰라?
소주 바꿔먹기 빨리.
한 개만 하자, 니.
대박이다.
음, 그래. 연말이고 마음껏 쓰도록 하라.
어, 어.
지금은 이십만 원이지만 다음번엔 백만 원으로 돌아올게. 이게 내가 효도하는 방식이니까.
많이 줘. 빨리 많이 줘.
아이씨, 안 나오노. 아!